안녕하세요. 함께 토지투자 고수를 성장하는 토지병장입니다. 토지투자 언어 시간으로 지난 시간에 의해서 경매 낙찰 시 허가 변경 시에 인용하는 판례를 가지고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했고요. 요거를 이제 클릭하면, 클릭을 하면 바로 이제 요게 나옵니다. 요게, 이게 나오거든요. 이거 판례가 한번 좀 간단히 살펴보고 하겠습니다. 인용하는 판례를 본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경매 낙찰 시 명의 변경에 관한 판례들입니다. 실전 투자에서는 아주 많이 이용하는 투자입니다. 그래서 이 우리 실전반에서는 필수적인 내용입니다. 이게 이 토지투자 언어에서는 이렇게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자주 보시다 보면 어느 기본적인 언어는 될 거라고 봅니다. 저는. 왜냐하면 이 정도는 그래도 우리가 스스로 알 수 있어요. 판례도를 잘 나와 있으니까. 다만 우리가 뭡니까? 판례가 어디에 있는지 잘 모르다 보니까 어렵다 느껴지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 판례들인데, 여기서 일단 먼저 제가 얘기한 건축물을 위한 포인트입니다. 건축물, 건축물. 이 포인트입니다. 이 건축이 뭡니까? 건축 간단하게 얘기하면 앞서 이 토지투자 언어도 얘기했지만 건축은 신축, 증축, 개축, 이전, 그다음 재축, 신축, 개, 그럼 신증, 개, 그 신증, 개, 재축이죠. 재축, 재축이 빨리 개축, 이건 개, 이건 재, 그 다음에 이전까지 다섯 가지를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건축을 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건축물은 뭐예요? 여기다가 이제 물을 이제 들어갔으니까 대상 요거를 인해서 어떤 완성된 거죠. 그럼 건축물은 뭡니까? 이걸 통해서 최소한 지붕은 있고, 지붕과 기둥 또는 뭐가 있어야 돼요? 지붕은 기도도 있고 기둥 또는 벽이 있어야 건축이다, 이런 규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지붕이 있어야 됩니다. 지붕이. 이건 and잖아요. 요건 둘 중 하나는 있어야 되고요. 지붕이 있어야지, 기둥이 있어야 지붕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붕은 있어야 되는 것이 우리가 필수적으로 건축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기본적인 내용은 알고 이 내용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했고요. 그러면 이제 경매 낙찰 시 권리관계 명의변경이 가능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클릭하면 요게 나옵니다. 그래서 클릭하면 요게 나옵니다. 이렇게 권리변경, 명의변경이 가능하다 이렇게 했습니다. 대법원 판례가 있습니다. 이천십 두 이이구육 아주 유명한 판례입니다. 이거 필수적으로 정리를 해 두셔야 될 판례입니다. 건축 관계자 변경 신고 수리 처분을 취소해달라. 그 판결 있죠? 보면 판시사항은 뭐냐면 토지와 그 토지에 건축 중인 건축물에 대한 경매 절차상에 확정된 매각 허가 결정서, 그에 따른 매각대금 완납 서류 끝났어. 이제 이제 소유권 넘어간 거죠. 완납 서류, 건축 관계자 변경 신경하는 구 건축법 시행규칙에 따른 권리관계 변경 사실을 증명한 서류에 해당되냐, 이것만 줘도. 이 얘기는 뭡니까? 이 서류가 있으면은 권리관계 변경 사실을 증명한 서류 입증하는 건데, 매각 허가 결정서 완납대금도 이 서류에 해당되냐, 그 얘기죠. 결국은 뭡니까? 저거 예, 해당됩니다. 판례가 나왔던 겁니다. 알겠죠? 이건 너무나 중요한 게 판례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내용과 볼게요. 판결 요지는 이렇게 쭉 있어서 건축 허가는 대물적 성질을 갖는 것이어서 행정청으로서는 그 허가를 할 때 건축주가 누구인가 등 인적 요소에 관해서는 형식적 심사만 하는 거죠. 건축 허가는 허가 대상 건축물에 대한 권리 변동에 수반하여 자유로이 양도할 수 있는 거고, 허가 따로, 허가권은 따로 있는 거죠. 그에 따른 건축 허가 효과는 허가 대상 건축물에 대한 권리 변동에 수반하여 이전되며, 권리 변동에 수반해서 별도의 승인처분에 의해서 이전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예요? 주고받고 사고 거래할 수 있다는 얘기죠. 민사집행법에 따른 경매 절차에서 매수인은 매각대금을 다 낸 때에 매각의 목적인 권리를 취득하는 점 등의 사정을 종합하면 토지와 그, 그 토지에 건축 중인 건축물에 대한 경매 절차상에 확정된 매각 허가 결정서, 그에 따른 매각대금 완납 서류 등은 뭐라 했습니까? 규칙에 따라서 권리관계의 변경 사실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에 해당한다고 봄이 맞다. 그러니까 이것만 내면 건축허가 명의 변경은 된다. 이 얘기입니다. 간혹 가다가 담당자가 허가 동의서를 받아와야 됩니다. 그 종전에 종전 사람 있죠? 이거를 동의서를 받아와야 해주겠다. 이렇게 주장하신 분이 있어요. 있습니다. 저도 경험한 사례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있습니다. 그럴 때 참 답답하죠. 그럴 때 이 판례를 가지고 다시 한번 검토해달라고 해야 됩니다. 그러면 아, 이거 되는구나. 그러면 이제 뭐가 됩니까? 명의 변경으로, 건축허가의 명의 변경으로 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게 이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건축허가, 그래서 이런 경우는 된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거 중요한 판례죠. 아, 이런 판례가 있으니까 명의 변경이 되는구나 이 얘기입니다. 물론 상대방은 방어 상당히 저항이 심하죠. 이렇게 그래도 우리는 이렇게 주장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 제조문 쭉 보시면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같은 내용입니다. 그래서 요 내용이 주문가지 판결한다 나와 있던 겁니다. 그럼 다시 돌아와서 이 내용을 봤고요. 그러면 이제 또 이천십삼 두 일일사칠오 판결도 있습니다. 건축 허가를 받은 건축물의 양수인이 건축 명의 변경을 위하여 건축 관계자 변경 신고서에 첨부하여는 이 건축법 시행규칙, 여기서 권리관계 변경 사실 증명한 서류의 의미는 뭐냐?
그 서류를 첨부한 경우는 어떻게 된 거죠? 형식적 요건을 갖춘 것이냐, 갖춘 거로 본 거죠. 의미는 뭐냐? 즉, 및 허가권자 양수인의 제, 음, 건축과 대지의 소유, 사용에 관한 권리를 증명하는 서류를 제출 요구하거나 양수인에게 이러한 권리가 없다는 실체적인 이유를 들어 수, 신고 수리를 거부할 수 있는지, 이건 아니라는 거죠. 소극이죠. 그래서 이, 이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읽어보면은 건축할 대지가 아니라 허가대상 건축물에 대한 권리관계의 변경 사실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를 의미하고 그 서류를 첨부하였다면 이로써 그 건축법 시행규칙에 규정된 건축 명의변경 신고의 형식적 요건을 갖추었다고 보는 거죠. 그렇죠? 그 허가권자는 그 양수인에 대하여 건축법 위에 어떤 서류가 포함되지 아니하는 건축물 대지 소유, 사용에 관한 권리를 증명하는 서류의 제출을 요구하거나 이런 요구하거나, 그렇죠? 양수인에게 이러한 권리가 없다는 실체적인 이유를 들어서 신고의 수리를 거부해서는 안 된다고 된 겁니다. 형식적 요건을 갖춘 겁니다. 안 된다고 본다. 이렇게 된 거죠. 이렇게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쭉 판례가 그런 내용입니다. 실체적으로 거부할 수 없다. 그 내용입니다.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건축할 대지의 소유 및 그 사용 권리 증명 서류를 정하고 있고, 건축주가 건축 허가를 받은 후에 건축할 대지의 소유 또는 사용에 관한 권리를 상실함으로 인하여 더 이상 건축행위를 할 수 없게 되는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에, 그래서 여지가 있다 하더라도 대지의 소유, 사용의 권리를 상실했다는 것만으로는 당연히 건축허가 취소하거나 건축물에 대한 사용 승인을 반려할 사유가 된다고 보기에는 부족하다고 된 거죠. 그래서 아, 그래서 별개의 권리구나, 사용권하고 권리구나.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중요한 판례로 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선고 이천십오 가단 일오일칠오 판결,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알겠죠? 골조공사가 중단된 상태, 골조공사, 철근 콘크리트 구조물 두 개 동, 골조공사가 중단됐어요. 그래서 이 구조물, 이 사건 구조물은 일 층 바닥, 바닥, 그러니까 뭡니까? 일 층 바닥, 그 이 층 바닥만 설치하고 지붕과 외벽은 전혀 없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설치되어 있지 않다. 이렇게 해서 원고 주장 요지는 이 사건 구조물은 사회통념상 독립된 건물로 볼 수 없으므로 이 사건 토지에 부합된 걸 따라다닌다 할 것이므로서, 따라서 이는 이 사건 토지의 소유자인 원고의 소유로 귀속된다 할 것인데, 피고가 자신의 소유라고 했으니까 도대체 누구 거냐, 이게 원고 주장의 판단입니다. 이렇게 됐죠? 누구 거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제 판단을 보니까 건물의 신축공사를 도급받은 수급인이 사회통념상 독립한 건물이라고 볼 수 없는 정착물을 토지에 설치한 상태에서 공사가 중단된 경우에 위 정착물은 부합물에 불과하다. 대법원 판례 있습니다. 독립된 부동산으로서의 건물이라고 하기 위해서는 최소한 기둥과 지붕 또는 주벽, 그렇죠? 그 기둥과 지붕 또는 주벽이 있어야 된다. 정확하게는 지붕이 먼저입니다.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일 층 바닥 이런 걸로 봤을 때는 별개의 건물로 보기 어렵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있어야지. 최소한 뭐가 있어야 되냐면 지붕은 있어야 돼요. 뚜껑 여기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기둥 있어야 되죠. 그 정확하게는 요거는 건축법을 보면은 요거는 판례는 이렇게 되어 있지만 건축법을 보면은 뭐라고 되냐면 지붕과 and 그죠? 기둥 또는 벽, 주벽, 그냥 가변 말고 조금 이런 벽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붕은 반드시 있어야 돼요. 이것도 물론 둘 중 하나 있어야 되겠죠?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다. 이렇게 보셔야 되는 거죠. 그 내용이 있는 것이 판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론은 인용하지 분가지 뭐 판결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건물로 보려면 뭐라고 보낸다? 최소한 지붕과 기둥 또는 벽이 있어야지 건물이다. 그런 경우는 아니라면, 그런 경우 아니라면, 그런 경우는 하나의 건물로 봐서 보존 하나의 건물이 되지만 그게 아니라면 뭡니까? 사회 통념상 부합물에 불과하다. 그렇기 때문에 낙찰자의 것이다. 이렇게 얘기 나옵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런 판례에 대한 내용인데 이 판례는 어려운 내용이죠. 그래서 우리가 쉽게 접근하기는 어렵습니다. 이게 어려운데 우리는 포인트를 정확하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포인트. 그러니까 여기서 포인트는 뭐였습니까? 이 건축물이라고 했습니다. 건축물. 그러니까 지붕 또는 기둥과 벽. 그 지붕과 기둥 또는 벽. 그렇죠? 판례 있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만약에 그 어떤 이 건축물의 포인트가 아니라면 뭐라 했습니까? 누구 거라고요? 낙찰자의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왜 그렇게 됐을까요? 앞서 봤듯이 토지와 허가권은 별개의 서류라는 거죠. 별개의 권리라는 겁니다. 별개의 권리이기 때문에 따로따로 움직인다는 거죠. 소유권이 없다고 해서 건축을 사라진 건 아니라는 얘기죠. 근데 건축을 주장하려면 최소한 뭐가 지붕은 있어야 되지 않냐, 그 얘기입니다. 있겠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 이어서 판례까지 이렇게 봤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도 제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내용이 뭐가 있습니까? 그래서 아, 착공 전에 이 어때 경매, 공매 등으로 뭐 소유권 상실했다. 그런 경우는 어떻게 처리하느냐, 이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을 우리가 했습니다. 그래서 굴착공사의 의미를 지난 시간에는 의미를 뒀습니다. 굴착공사. 이게 어렵습니다. 이게 어려워요. 왜 어려우냐면 막상 임장하는지 뭐 한두 번 가서 이게 굴착됐는지 안 됐는지 판단할 수 있을까요? 쉽지 않아요. 저의 주도 임장 가면 아 이게 굴착됐나 안 됐나 어렵거든요. 이게. 그리고 막상 가면은 이런 것도 그래요. 지붕이 있나 된 건가 아닌가 건축물인지 아닌지 상당히 어렵습니다. 일반 투자를 할 때는. 그 설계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죠.
이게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한 거 있습니다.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굴착공사가 그냥 확실하게 뭐 포크레인 있고 터파기도 꽤 하고, 아 이거는 이제 그리고 뭐 집 땅 땅 파고 뭔가 이렇게 뭐 있습니다. 있으면은 아 이걸 굴착공사 했으니까 이거는 인정, 이렇게 하면 편한데, 그냥 조금만 흉내를 냈는데 뭐 우리가 기준이 있지 않습니까? 백 평을 터파기 했는지 열 평을 팠는지 한 평 다섯 평만 이렇게 파도 인정되는지 이런 애매모호한 것들이 있어요. 이런 거 있기 때문에 이거 판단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이론적으로는 이 말이 얼마나 명확합니까? 이게 명확하지만 이론적으로는, 실제적으로는 판단하기가 상당히 모호합니다. 그래서 이런 그 건축 짓다가만 건축물의 경우는 상당히 투자자 입장에서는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조심한다는 얘기는 어느 정도 내공이 쌓이면 그때 접근해도 충분히 늦지 않습니다. 그런 경우. 그러다 보니까 이 어떤 이 투자는 high risk high return으로 위험은 상당한데 리턴도 크죠. 수익도 또 접근을 하지만 일반 투자자가 접근하기에는 조금 무거운 투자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도 제가 그래도 이 소개한 이유는 토지투자 기초반이기 때문에 토지투자 언어, 아 이런 건 이 정도는 알고 있으면 투자하실 때 우리가 참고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 어떤 참고가 될까요? 아 들어갈 것인지 말 것인지 이런 판단을 할 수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한 번은 살펴본 것이 맞는 것 같아서 그 한번 인용을 해서 소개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그 다툼에 대한 준비도 해야 되거든요. 말이 길어지는데 다툼에 대한 그 준비를 해야 되니까 이 판례를 보는 거, 요게 있죠. 판례를 보는 연습을 자주 해야 됩니다. 이게 판례를 자주 보면서 이 법률상의 해석을 처음에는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돼요. 뭐 읽어봐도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돼요. 근데 언어가 어느 정도 되면 이 말 하나 읽어가면서 우리가 그 어떤 그 뭐 에세이 읽듯이 수필 읽듯이 하나의 어, 읽어가면서 이해가 되거든요. 거기까지 가기가 좀 쉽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늘 강조하는 것이 바로 토지투자 언어인 겁니다. 기초반은 이 토지투자의 언어에 익숙해져야 돼요. 이런 게 익숙해져야 돼요. 익숙해져야 된다는 얘기는 그만큼 이런 것들이 보인다는 얘기죠. 요게 우리한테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늘 강조하는 부분이 이런 부분. 그러니까 언어가 이게 한 줄 읽혀가면서 무슨 말인지 들어와야 돼요. 이게 그, 하, 뭐 초보자 처음 시작할 때 들어오겠어요? 잘 안 들어옵니다. 그래서 그런 걸 익숙해지는 것이 우리 토지투자 언어 기초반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됐고요. 네, 이번 시간에는 이 건축 허가, 그 명의 변경 시 인용하는 판례를 가지고 설명 좀 하고 투자 언어를 정리했습니다. 그래서 요 내용이 지난 시간 같이 같이 잘 이해하시면은 그래도 허가 임장하실 때 뒷담은 건축물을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질 것입니다. 낙찰 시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 꼭 해야 되겠다는 생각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렇게 많이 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이번 시간에 이렇게 정리하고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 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